교회를 이루어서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구속주 되시는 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는 모든 성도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저희는 1월 한 달 소선지서 뒷부분을 읽었습니다. 그리고 소선지서 말씀을 다 읽고 남은 시간을 데살로니가 전서 그리고 후서의 말씀을 읽습니다. 데살로니가 하면 지역 이름입니다. 지역 이름. 데살로니가 교회 하면 그 지역 안에 있는 성도를 가리킵니다. 아직 데살로니가에는 예배당이 없습니다. 아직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예배드리는 성도의 연합이 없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주의 복음에 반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성도들이 계십니다. 그를 가리켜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 쓰신 편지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으로 탄생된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은 총 3번의 전도 여행을 하셨습니다. 3번 하시고 사도행전에 보면 포로가 되어서 로마 여행을 하셨지요. 이 3번의 전도 여행 가운데 두 번째 만난 지역 성도들입니다. 두 번째 전도 여행이 되겠지요. 원래 두 번째 전도 여행은 첫 번째 전도 여행지에서 탄생된 교회들을 돌보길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1차 전도 여행 가운데 세워진 교회들을 사도 바울들이 2차 전도 여행지에서 그들을 돌아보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성령께서 막으시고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않으셔서 어쩔 수 없이 소아시아에서 백기를 유럽 대륙으로 돌린 것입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의 특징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유럽 대륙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소아시아를 넘어 유럽으로 가게 되었지요. 사도 바울 일행에게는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자시 팔레스틴 주변에 복음을 증거하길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들을 유럽 대륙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일당 일행들을 그렇게 보내신 것입니다. 사도 바울 일행들은 순종했습니다. 배를 타고 해안을 지나서 첫 번째 간 곳이 빌립보입니다. 그 사역을 잘 마치고 그 다음 지역이 바로 오늘 편지의 수신자가 되는 데살로니가 사람들입니다. 거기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습니다.
그렇게 3주가 지났습니다. 복음의 역사가 확장되고 확장될 듯 알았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유대인이잖아요. 데살로니가는 이방이에요, 이방. 사람들이 방해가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찾아와서 사도 바울이 예수가 주 되시고 하나님 되심을 전한다고 하니까 사도행전 16장 17장 말씀 보니까 거리에 불량배들을 동원할 때, 불량배가 누굽니까? 전문 용어는 어깨. 어깨를 동원해서 사도 바울 일행과 사도 바울을 때리고 위협하고 죽이기를 계획한 것입니다. 본인은 더 오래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3주를 딱 채우고 나서 조직적인 방해 때문에 제자들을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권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뒤로 뒤로 물러갔습니다. 거기가 바로 베레아입니다. 베레아. 근데 유대 박해자들이 거기까지 찾아와서 사도 바울을 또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베레아에서 또 아덴까지, 아덴. 이 아덴이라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나라식으로 발음하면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아테네까지 내려왔어요. 그런데 거기서 감출 수 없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3주 짧든 길지 않은 짧은 시간 동안에 내가 이 복음을 전한 그 복음의 대상자들이, 복음을 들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있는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있을까? 나로 말미암아 큰 환난과 박해를 받고 있는데, 핍박을 받고 있는데, 나만 홀로 피해왔는데 그들이 그 박해 속에서 주님을 잘 섬기고 있을까? 혹 나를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을까? 나를 만난 걸 후회하지 않을까? 예수 믿는 걸 후회하지는 않을까? 그 신앙을 버릴까? 그런 초조함 가운데 아테네에서 자기는 갈 수가 없지요. 성경에 데살로니가 2장에 보니까 사단이 방해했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가고 싶었으나 사단이 방해해서 어쩔 수 없이 사랑하는 제자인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보내놓고 사도 바울도 또 아테네에 계속 머물 수 없으니까 고린도 지방으로 또 내려왔지요. 내려오고 나서 이제 파송받았던 디모데가 찾아와서 고린도에 찾아와서 만나는 거예요. 만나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스승님, 기뻐하십시오. 불과 3주밖에 되지 않는 그 신생 지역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수많은 성도들이 생겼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지난 시간 동안 십수년 평생 섬겼던 거짓 우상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신 참되신 하나님으로 그분을 섬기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받는 그 환난 때문에 예수를 소개해 준 그 사도 바울과 일행들을 미워하기는커녕 우리가 그 성도들을 보고 싶은 마음처럼 항상 간절히 선생님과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합니다. 자, 제가 묻습니다. 몇 주 데살로니가 교회가 복음을 들었다고요? 계속 몇 번 물어볼 거예요. 몇 번 물어보는 이유는 저도 자존심 상하고 여러분도 자존심 상하라 그 말이에요. 다시 묻습니다. 몇 주요? 그 이야기를 듣고 고린도에서 그 이야기를 들었잖아요. 고린도에서 급하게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전서. 신약 성경 가운데 마태복음에 가장 먼저 있다가 마태복음 먼저 쓴 거 아닙니다. 이건 성경, 신약 성경 가장 먼저 쓴 게 어떤 성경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열심히 말했던 데살로니가 전서. 전도 여행 가운데, 2차 전도 여행 가운데 너무 기뻐서, 그리고 반드시 말씀해 줄 일이 있어서 편지를 쓴 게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이게 가장 먼저 쓴 편지라고. 사도 바울의 기쁨이 다 표현되어 있고, 그 교회에 향한 열정이 다 표현되어 있고, 그 교회를 세우고 싶은 말씀과 그 열정, 모든 내용들이 잘 소개되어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1장부터 3장까지는 사도 바울의 기쁨과 감사와 기도, 그리고 4장, 5장은 아직 3주밖에 되지 않은 교회이기 때문에 신앙의 부족한 부분, 특별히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 그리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잘 표현하지 못한 그들에게 또 하나의 가르침을 주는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저만 혼자 떠든 거 아니죠? 자, 들어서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라. 이 이해가 있어야 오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몇 구절만 읽으면 확인이 됩니다. 자, 2장, 자, 우리 어제 읽은 본문, 어제 말씀이죠. 2장 17절 18절 제가 읽습니다. 2장 17절 18절. 형제들아, 이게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에 대해 표현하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자, 뭐라 표현됐습니까? 그 다음 표현, 얼굴이요. 떠나긴 떠났어요. 그러나 잠시 떠난 것은 바로 얼굴뿐이다. 나의 마음과 나의 영혼은 항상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힘썼다. 그러니까 마음은 어디 있다는 거예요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있다 그 말입니다. 18절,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 가고자 열심을 냈지만 누가 우리를 막았어요? 사탄이 우리를 막았어요. 이 사탄의 방해가 성경에 기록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방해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그 두고 온 교회로 올라갈 수 없는 형편이죠. 포기했을까요? 3장 1절입니다. 3장 1절에 보면 이러므로 이러므로, 그 다음 보세요. 우리가, 이거 우리라고 하는 것은 바울, 실라, 그리고 디모데인데, 디모데는 두고 보세요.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테네 머물기로 좋게 생각하고, 2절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그 다음 편 뭐라 표현되어 있어요? 보낸다. 자, 그러면 지금 디모데가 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를 들고 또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가는 거죠. 그리고 6절에 자, 돌아왔어요. 6절. 지금은 디모데가 자, 고린도에 있을 때 돌아와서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자, 지금 문맥은 이해가 되신 줄로 제가 믿습니다. 예. 딱 그렇게 진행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늘 6절부터 10절까지의 내용은 디모데의 보고를 듣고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고, 사도 바울이 받은 위로가 뭐며 그 위로 속에서 어떤 기대와 소망을 품고 있는지 반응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가 주목한 구절이 바로 8절이에요. 8절. 8절 제가 읽을 테니까 오늘 제목이 여기 표현되어 있습니다. 8절 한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자, 제목이 뭐예요? 제가 제목을 뭐로 했어요? 이게 무슨 말 같습니까? 휴, 내가 이제야 살았다. 마음이 읽혀집니까? 가슴에 고민을 하고 그 3주밖에 되지 않은 신생 교회를 떠났던 사도 바울의 그 마음, 열정, 보고 싶은 그 마음, 걱정이 되는 그 모든 이야기, 마음이 디모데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휴, 이제야 내가 살았다. 마치 누구의 마음처럼 들려집니까? 애를 낳아 키워보면 부모의 마음이 이런 것이죠. 부모의 마음. 저는 오늘 이 말씀, 사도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가, 그래서 이 관심 속에 나오는 사도의 위로가 무엇이고 그 위로를 받고 사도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자, 은혜를 나누길 바랍니다. 자, 먼저 사도가 무엇 때문에 휴, 이제 내가 살았다. 그럼 이전까지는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걱정과 근심 때문에 못 사는 거예요. 지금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잠을 자도 잠이 오지 않고 자는 둥 마는 둥 피곤이 상접해 있고 근심 때문에, 교회를 향한 두려움 때문에 생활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디모데의 소식을 듣고 이제는 살았다 그랬어요. 자, 무엇 때문에 살았는지 두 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받은 위로가 두 가지인데 6절 말씀 보시죠. 6절에 자, 앞부분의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자, 첫 번째가 뭐냐? 사도가 받은 위로, 사도가 살 수 있었던 이유, 그 다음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였다. 다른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제는 휴 살았다, 위로를 얻는 것이죠. 사실 디모데를 보낸 목적은 그들의 믿음을 알아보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믿음과 관계가 있습니다. 여기 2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자, 디모데를 보낸 이유는 첫 번째, 너희를 자, 뭐하게 하기 위하여? 굳건하게 하기 위하여. 이게 첫 번째예요. 굳건. 교회를 굳세게 하기 위하여. 두 번째, 5절에 있습니다. 두 번째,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의 뭘 알기 위하여? 믿음을 알기 위하여. 나의 받은 말씀을 따라 그들이 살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섬기는 내용에 믿음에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 믿음과 관련하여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것입니다. 믿음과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교회를 굳건하게 한다, 2절 후반에 있는 너희를 굳건하게 한다의 말뜻이 뭔가? 여기 2절 후반과 3절에 잘 표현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표현됩니다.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자, 그 다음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믿음에 대해 위로해? 이게 뭘까? 3절 초반에 있습니다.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뭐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기. 중요한 것은요, 환난이 없도록 하기 위함이 아니라 환난 중에 뭐 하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하여 사도가 디모데를 보내는 것입니다. 있던 환난을 없애기 위하여 디모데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당하는 그 환난을 당연시 여기고 그 환난 가운데 굳건히 서도록 하기 위하여 사도 바울께서 디모데를 보내는 것이죠. 사도가 더 가관이에요. 사도 3절에 보면, 자, 그 다음 표현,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이것이 뭐예요? 이거 환난이 환난. 너희가 환난 중에서라도 굳건히 서게 하기 위하여 내가 이 디모데를 너에게 보낸다. 내가 기도한다. 내가 편지한다. 그런 말이죠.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내가 이 환난 때문에 또 환난을 받도록 내가 세움을 받았노라. 이 말은 이런 뜻이에요. 나에게 환난을 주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그 환난을 또 능히 견디고 굳건히 서도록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바로 이 표현입니다. 이 표현.
더 재밌는 것은요, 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을 때 이 말을 미리 했어요. 미리. 4절 말씀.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죠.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예. 뭘 말했다는 거예요 지금? 환난이 올 것을 미리 말했다는 거. 참. 뭐 성경에 있으니까 그냥 성경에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상당히 참 귀한 거죠. 예수를 잘 믿으면 환난을 당합니다. 예수 믿으면 가치관이 바뀌고 기도 제목이 바뀌고 신앙의 내용이 바뀌고, 지난번에는 세상의 신을 섬겼으나 하나님을 섬기는 자요, 이전에는 세상의 정욕대로 살았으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때문에 반드시 환난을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으면 반드시 제 말씀대로 환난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통용되는 지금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것입니다. 만약 지금의 통용되는 분위기 속에서 복음이 진짜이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신 분이라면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하지 않고 지금의 사람은 차라리 환난을 없애게 주옵소서, 이 기도를 한다. 이 기도. 디모데를 보내는 것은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그걸 바라지 않고 디모데를 보내는 것은 한 길로 환난이 와도 일곱 길로 환난을 쫓아내기 위하여 내가 디모데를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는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그러나 성경의 내용은 예수를 잘 믿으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가치가 변하기 때문에 이 시대 속에서 환난이 있는 것입니다. 아까 장로님께서 명절 기도하실 때 우상 관계돼서 숭배하지 않는 것, 그 무슨 문제가 됩니까? 예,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데. 그러나 하나님은 귀신에게 절하는 자체를 싫어하십니다. 왜 싫어하는가? 절한다는 것은 예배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만 예배하기를 기대하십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죠. 귀신 후 불면 무너질 사상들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자에게 이런 명절을 당해서도 모든 모진 시련과 박해를 또 받을 수 있는 환경을 두신 것입니다. 그런 환난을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아니라 그런 환난이 내게 있을지라도 환난 가운데 주님을 굳건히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되고 사도 바울이 가르친 내용이고 가르친 복음이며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보낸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자, 묻습니다. 자, 묻는 거는 저도 자존심 상하고 여러분도 자존심 상하라고요. 자, 몇 주 이 교회가 복음 들었다고 복음? 몇 주? 3년? 3주, 3주. 제가 곰곰이 생각했어요. 3주 지나면 우리 교회에서 뭘 할 수 있을까? 3주 지나면 우리 새교우들, 교사분들 4주 교육 끝납니까? 안 끝납니까? 안 끝나요. 예. 교회 정식 멤버도 안 돼요. 정식 멤버. 4주 교육을 안 받으면 우리 교회 정식 멤버가 안 돼. 4주, 3주 교육 받아서 학습 줍니까? 우리 교회에서? 학습? 3주 교육 받는다고 세례 줍니까? 아무것도 안 하죠. 그러나 3주 받은 성도가, 3주 말씀을 3번 들은 성도들이 자신이 믿고 있는 예수 때문에, 자신이 믿고 있는 그 주님 때문에, 자신이 받은 복음 때문에 환난 중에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켜, 굳건히. 자, 제가 물어볼게요. 노골적으로 처음 예수 믿는 사람에게 예수를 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환난과 박해가 옵니다. 자, 어떤 말을 해줘야 됩니까? 예수를 잘 믿으면 교회가 부흥합니다. 예수를 잘 믿으면 성도가 가정이 잘 되고 건강이 잘 되고 사업이 잘 되고, 그래 말해야 됩니까? 예수를 잘 믿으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버려야 될 것이 많습니다. 버리는 것 때문에 가치가 정립되기 때문에 때론 고난이 오고 고립되고 외롭고 눈물을 흘리고 아파해야 될 것입니다. 자, 뭘 말해야 됩니까? 이 교회의 부흥을 원하면 예수 잘 믿으면 복받는다, 이 말을 해야 되겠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 자체가 복이다. 구원받은 것이다. 영생에 이르는 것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그러나 그 예수를 알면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까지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다. 미련한 자들이여, 영광에만 집착하지 말고 영광을 받기 위하여 주의 고난을 함께 받으라. 주님께서, 사도께서, 디모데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가르친 복음인 것입니다. 은혜의 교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뭐 그럼 자 안 되라 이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맨날 고난 핍박 이야기하는데 그 고난 핍박이 뭡니까? 고난 핍박, 물질 없고 건강 그런 거, 그건 유두 아니에요. 그런 얘기.